자, 오늘은 이제 삼천포로, 아, 지금 let's go 하는 게 아니다. 자, 오늘 삼천포로 이제 전동침대 분이 오셔가지고 보호자님께서 멀지만 뭐 주말에 있습니까? 우리는 무조건 갑니다. 아빠 찬스로 오늘 삼천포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Let's go. 네. Let's go. 자, 드디어 사천에 도착했습니다. 대구에서 약 2시간 소요되네요. 어르신 댁에 도착하니 혈통 진돗개 새끼 8마리가 있었습니다. 너무 귀엽네요. 분양하신다고 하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주세요. 자, 이제 침대 설치를 해보겠습니다. 온빛케어는 형제가 운영하는 복지용구 사업소로 전국 장기요양등급 복지용구 배송 및 대구, 경북, 경남권 전동침대 휠체어 대여 직접 설치를 하고 있습니다. 장기요양 등급이 있으신 분들은 국비 지원으로 85%에서 최대 100%까지 지원받아 구매하실 수 있으니 꼭 혜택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매트리스만 있으면 피부가 거슬릴 수도 있어서 보호자님도 편리하게 방수 시트도 서비스로 깔아드렸답니다. 만족하시네요. GGR 안전손잡이와 미끄럼 방지 매트까지 설치 완료드렸습니다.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삼천포 하면 회, 해산물 아닙니까? 설치 후 점심 식사하고 다시 대구로 출발했습니다. 물회와 돌멍게가 아주 맛있었습니다. 오늘도 뿌듯한 하루입니다. 대구, 경북, 경남 병원 전동침대 휠체어 대여 및 전국 복지용구 장기요양 등급 국비 지원은 온빛케어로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